안녕하세요. 재테크에 관심 있다면 ISA 계좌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? 이게 자산을 불리는데 정말 강력한 도구인데, 근데 이게 뭔지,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오늘 이 ISA 계좌의 모든 것을 제가 확실하게 파헤쳐서 여러분의 자산 증식 전략을 제대로 업그레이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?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제일 속쓰린 게 뭐겠어요? 바로 세금이죠. 화면 한번 보실까요? 똑같이 백만 원을 벌어도 일반 계좌에서는 십오만 사천 원이라는 돈이 세금으로 그냥 사라져요. 하지만 ISA 같은 절세 계좌에서는 그 수익을 고스란히 내 주머니에 넣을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처음엔 작아 보여도 쌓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듭니다. 사실 우리나라에는 세금을 아껴주는 대표적인 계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이 절세 삼총사, ISA, 아이알피, 그리고 연금저축인데요. 이 세 가지는 각각의 목적이랑 쓰임새가 다 달라서 진짜 무슨 게임 캐릭터 고르는 것처럼 내 상황에 딱 맞는 놈으로 골라야 돼요. 그럼 이 셋, 뭐가 제일 다르냐? 핵심은 딱 하나요. 이 돈을 언제 쓸 거냐, 이거죠. 표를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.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 정도 굴려서 목돈 만드는 중단기 목표에 딱이에요. 원금 인출도 자유롭고요. 반면에 연금저축이랑 아이엘피는 이름 그대로 오십오 세 이후, 그니까 내 노후를 위한 아주 긴 장기 플랜인 거죠. 돈이 길게 묶이는 대신에 넣을 때부터 세금을 깎아주는 거고요.
자, 그럼 이 중에서 오늘의 주인공, 바로 ISA 한번 집중해 보죠. 이게 괜히 만능 통장 소리 듣는 게 아니거든요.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지금 당장 내 돈을 불리는 데는 이만한 게 없다고 봐도 돼요.
아이에스에이가 뭐 약자냐면 Individual Savings Account, 개인 종합 자산관리 계좌. 이름은 좀 어렵죠. 쉽게 말해서 정부가 자, 여기 바구니 하나 만들어줄 테니 여기에 주식이든 펀드든 예금이든 다 담아서 굴려봐. 세금은 깎아줄게 하고 판을 깔아준 거예요. 말 그대로 원스톱 투자 계좌인 셈입니다.
아니, 그래서 아이에스에이가 구체적으로 뭐가 그렇게 좋다는 걸까요? 지금부터 아이에스에이가 가진 진짜 강력한 슈퍼파워 세 가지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의 자산 성장에 가속 페달을 밟아줄 겁니다.
첫 번째 슈퍼파워, 바로 손익 통산입니다. 말이 조금 어렵죠? 근데 진짜 간단해요. 계좌 안에서 어떤 걸로 돈을 벌고 어떤 걸로 돈을 잃었으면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전부 다 계산해서 최종적으로 남은 순수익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긴다는 뜻이에요. 이게 왜 사기적인 혜택이냐면요.
이게 말로만 들으면 잘 모르니까 예시를 한번 볼게요. 화면 보시면 한 투자에서 오백만 원 벌고 다른 데서 사백만 원을 잃었다고 쳐보죠. 일반 계좌에서는요, 얄짤 없습니다. 손해본 건 나 몰라라 하고 이익 본 오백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다 때려요. 근데 아이에스에이에서는 이걸 그냥 퉁 쳐주는 거예요. 그래서 최종 순수익 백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계산합니다. 내야 할 세금이 말도 안 되게 줄어드는 거죠. 완전 다르죠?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슈퍼파워가 연타로 들어옵니다. 그렇게 손익통산으로 계산한 순수익에서 일단 이백만 원까지는 세금을 아예 일 원도 안 받아요. 이게 바로 비과세고요. 만약에 수익이 더 나서 이백만 원에 넘었다. 그 초과분에 대해서도 원래 세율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니라 구 점 구 퍼센트라는 진짜 낮은 세율로 딱 끝내버립니다. 이거 정말 대단한 혜택이에요.
자, 이제 아이에스에이가 얼마나 좋은 놈인지 감이 좀 오시죠? 그럼 이걸 그냥 통장으로만 놔둘 게 아니라 내 자산을 폭발시키는 엔진으로 만드는 법, 이백 퍼센트 활용 전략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
가장 유명한 게 바로 삼 년 풍차 돌리기라는 기술인데요. 아이에스에이의 의무 가입 기간이 삼 년이거든요. 삼 년이 지나서 계좌를 보니까 수익이 났어요. 그러면 미련 없이 딱 해지해서 세금 혜택을 확정 짓는 거예요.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새 계좌를 파는 거죠. 그러면 비과세 한도가 새로 리셋돼요. 이걸 삼 년 주기로 계속 뱅글뱅글 돌리는 겁니다. 그래서 풍차 돌리기예요.
자, 여기서 끝판왕 기술이 하나 더 나옵니다. 진짜 궁극의 콤보인데요. 바로 만기된 ISA 자금을 연금 계좌로 넘기는 환승 전략입니다. 삼 년 만기가 된 ISA 자금을 두 달 안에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계좌로 옮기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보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. 바로 이 숫자 삼백만 원. 아이에스에이에서 연금 계좌로 옮긴 돈의 십 퍼센트, 최대 삼백만 원까지 추가로 세액공제를 또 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이에스에이로 중간에 돈 불리면서 세금 아끼고 그 돈을 노후 자금으로 넘기면서 세금을 또 환급받고, 이건 뭐 절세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겠죠?
자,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올 때가 됐죠. 알겠다, 좋은 건 알겠는데, 그래서 이 만능 통장에 도대체 뭘 담아야 제일 좋냐? 원칙은 아주 심플해요. 원래 세금을 많이 떼가는 녀석들을 이 아이에스에이라는 방패 안에 넣어두는 겁니다. 그럼 절세 효과가 극대화되겠죠. 자, 화면에 거의 정답지가 나와 있습니다. 영순위, 무조건 일 순위는요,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같은 국내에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예요. 원래대로라면 해외 이티에프는 수익 나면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 내야 하거든요. 근데 이걸 아이에스에이에 담으면 그 세금을 아낄 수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죠. 그 다음엔 배당 많이 주는 주식이나 ETF, 그리고 이자나 배당 나오는 채권, 리츠 같은 것들도 아주 좋은 선택지입니다.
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지금 정부가 이 아이에스에이를 더 좋게 만들려고 일종의 업그레이드 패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만능 통장이 앞으로는 초만능 통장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표를 한번 보세요. 말이 안 나옵니다. 지금 한 해에 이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는데 이걸 사천만 원으로, 비과세 한도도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완전히 두 배 이상 껑충 뛰는 내용이에요. 물론 이건 아직 법으로 확정된 건 아니에요. 국회 문턱을 넘어야 합니다. 하지만 정부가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만 봐도 아이에스에이가 앞으로 얼마나 더 중요해질지 감이 오시죠. 자, 오늘 ISA 계좌가 대체 뭔지, 그 superpower는 뭐고, 이걸 어떻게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지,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까지 싹 다 훑어봤습니다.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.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내 소중한 돈, 지금 세금에 그냥 뜯겨나가고 있는 건 아닌지, 최선의 전략으로 관리되고 있는 게 맞는지, 이 질문을 오늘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